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써마 오늘의 컨텐츠, 처음 시작한 컨텐츠죠. 제비 주제. 네, 제비 주제란 제가 제비뽑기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제비뽑기에서 그게 나온다면 그걸 주제로 하는 컨텐츠를 말합니다. 그걸 줄여서 아니, 잠깐만, 뭐였더라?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laughs> 제비 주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은 건 나와라. 뭡니까? 축구군요. 오늘의 컨텐츠 축구. 근데 이거 축구는 할 수 있겠나? 일단 축구공을 갖고 오겠습니다. 네, 가져왔습니다. 축구공은 아니지만, 네, 축구공 역할을 하기엔 충분합니다. 네, 아빠님이 여기 매트를 네, 넣어놓으셨다면 아빠님이 골 넣은 걸로 하고 제가 저기로 넣었으면 제가 이긴 겁니다. 그럼 준비 시작! 아니. 아빠님이 상당히 잘하십니다. 악마는 상대가 아니야. 아니! KO! 서민혁. 땅콩 민혁. <laughs> 인정합니까? 하세요. 안돼! 이런 벌칙! 이거는 안 나온 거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아빠님? 네, 오케이. 라고 하는군요. 인정? 아니, 왜요? 솔직히 이거 인정 안 하면 양심 없는 거지. 이건 인정합니까? 한다는군요. 그럼 1대1입니까? 잠깐만요. 마지막 판입니다. KO! 땅꼬마 민영의 승리로 끝나군요. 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썸바!